푸에르토 이과수에서 파라과이로 넘어옵니다. 여기는 파라과이에서 하루 정도 묵었는데 솔직히 별로 한 건 없습니다. 시우다드 델 에스테라고 가는 길에 있는데 이렇게 <laughs> 엠파나다 먹고, 어, 도심 한 바퀴 돌고 그랬는데 아, 한 게 없습니다. 한 식당을 가려고 그랬는데 한 식당 사장이 진짜 싸가지고 없어갖고 어쨌든 음, 그 얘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갖고 이제 포즈두 이과수 브라질로 넘어갑니다. 네, 브라질 역시 어, 찍은 게 별로 없습니다. 왜냐면은 핸드폰을 꺼내들고 이렇게 촬영하기가 좀 그랬거든요. 혼자 다니니까. 그래갖고 여기 이과수, 포즈두 이과수 들어와서는 좀 촬영을 했습니다. 여기가 공원인데 이렇게 원숭이들도 있고요. 아르헨티나 쪽에서 봤던 이과수랑 다르죠? 느낌이 확실히 다릅니다. 보이는 view 자체도 완전히 다르고요. 어, 이 브라질 포즈두 이과수 같은 경우는 길이 거의 그 사이드에 붙어 있어요. 그래갖고 좀 제 개인적으로는 별로였다는 생각이 들고요. 여기 가운데 구조물을 만들었고 여기는 이제 바로 앞에서 볼 수 있게끔 했는데, 와, 이건 바로 앞에서 보니까 그 <laughs> 물이 수증기가 진짜 강타를 합니다. 그래서 젖, 젖어요. 옷이, 옷이 젖을 정도고요. 지금 카메라도 젖어갖고, 어, 수증기가 껴갖고 잘 안 보이죠? 어, 바람도 너무 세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어, 이렇게 보시면은 근데 여기는 좀 다른 색다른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. 아르헨티나에서 봤던 거랑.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사이드에서 보는 거, 음, 확실히 다릅니다. 그러니까 아르헨티나 쪽에서는 푸에르토 이과수에서는 그 악마의 입구를 볼 수 있었는데 여기는 좀 다릅니다. 느낌이 확실히. 그래도 나이아가라보다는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나이아가라는 요 그 폭포 요거 한, 하나밖에 없잖아요. 여기 앞에 볼 수 있는 게. 근데 여기는 전체 경관 자체가 워낙 멋있다 보니까 어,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게다가 나이아가라 같은 경우는 주변에 막, 막 빌딩 서 있고 <laughs> 여기 약간 아마존 한가운데 이렇게 있으니까 음, 더 훨씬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위에 올라와서도 이렇게 볼 수 있었고요. 음, 근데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사이드에서만 볼 수 있다는 게 조금, 아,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푸에르토 이과수 아르헨티나 쪽에서 보시는 게 조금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여긴 또 브라질이라서 브라질 좀 그 치안이 안 좋잖아요. 그래갖고 여기 오는데도 버스를 타고 오는데 좀 되게 좀 긴장을 하면서 왔어요. 저 혼자 있었는데 뭐 버스도 이렇게 앉아서 올, 오는 게 자리가 없어갖고 그랬는데, 어쨌든 이제는 저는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